안녕하세요, 금강설입니다. 오늘 긴급하게 제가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어, 어제하고 오늘 어, 제가 군산권에 있는 해무니호 선장님하고 그리고 팀 누비나 이 호 선장님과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근데 선장님들이 당부하신 말씀이 있어서 제가 긴급하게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어, 제가 이렇게 긴급하게 어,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서 어, 공지를 하냐면은, 바로 지금 군산권 문어들이 어, 크게는 오 킬로그램가 넘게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낚싯대 가지고는 도저히 어, 그 문어를 어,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리고 뭐 당부 어, 선장님들께서 지금 당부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쭈꾸미 대하고 갑오징어 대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이 하루에 보통 한 세, 어, 세 대에서 한 네 대 정도가 지금 어, 대가 부러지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강한 채비를 가지고 와서 문어를 공략을 해야 된다. 그만큼 지금 십이월 초까지 문어 시즌이 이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 상황인데 어, 문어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좀 강한 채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간략하게 문어대에 대해서 어떠한 대를 가지고 군산권에 지금 문어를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어, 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 음, 일반적으로 갑오징어 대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시즌 초반에는 갑오징어 대를 가지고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저도 어, 갑오징어 대를 가지고 문어를 공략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어, 갑오징어 대가 문어 시즌 초에는 가능했어요. 하지만 어, 지금 갑오징어 대, 지금 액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낭창거리죠. 어, 끌어올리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입질을 받아서 끌어올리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이 갑오징어 대가 문제가 뭐냐? 바로 문어가 딱 걸렸을 때, 걸렸을 때 이제 문어가 바닥을 잡을 거 아니에요? 잡게 되면은 문어가 절대 놓지 않습니다. 그러면 강제로 뜯어내야 돼요. 줄도 강한 줄을 써야 되고, 그리고 그만큼 대도 강한 대를 써야 됩니다. 뜯어서 내야 되는 상황인데 초반에 음, 그 문어를 빨리 뜯어내지 않으면은 문어가 더 강하게 바닥에 달라붙기 때문에 어, 완전히 달라붙게 되면은 그때는 아무리 강한 대를 가지고 끌어올려도 문어를 뜯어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문어가 달라붙었을 때 빨리 떼내야지 문어를 어, 그나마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 낭창거리는 음, 갑오징어 대 가지고는 어, 어, 초반에 입질이 들어왔을 때 바닥을 문어가 딱 잡았을 때 바로 뜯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데가 바로 어, 초반에 문어를 제압할 수 있는, 문어를 바로 뜯어낼 수 있는, 문어가 어, 다리 한두 개만 바닥에 물, 어, 잡고 있을 때 그때 바로 강제 집행으로 뜯어낼 수 있는 그런 강한 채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대가 바로 슬로우 지깅대. 지금 선장님들 두 분 다 제가 통화를 하면서 느낀 점인데 선장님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떤 대를 그럼 가지고 와야 되느냐. 문어대를 가져오시는 분들도 괜찮고, 그리고 슬로우 지깅대를 대고, 어, 댈 수 있으면은 슬로우 지깅대를 가져와야 된다. 왜냐? 초반에 강한 그 제압력을 바탕으로 해서 강제로 뜯어내야 되기 때문에 어, 강력한 대가 필요하다. 어, 그리고 뭐 해무니호 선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우럭대를 가지고 오라, <laughs> 어, 우럭대를 가지고 오라고 어, 말할 정도로 지금 어, 문어가 상당히 힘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슬로우 지깅대 같은 경우는 음, 초반에 액션이 상당히 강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충분히 강한 챔질을 통해서 문어를 어, 초반에 바닥에서 뜯어낼 수 있는 그런 대가 이 슬로우 지깅대가 되겠고, 지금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이러한 문어대 같은 경우도 뭐 액션, 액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빳빳합니다. 이, 어, 정도의 그 강도면은 거의 뭐 우럭대하고 스펙이 거의 비슷한 그런 강한 허리 힘을 가지고 있고 초리대의 힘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뭐 문어 전용대, 문어 전용대를 가지고 오시고, 그리고 만약에 문어 전용대가 없으시면은 라이트, 최소 라이트 지깅대죠. 어, 우리가 광어 공략할 때 강하게 쓰는, 어, 라이트 지깅대라든가, 그리고 슬로우 지깅대를 가지고 와야만이 지금 군산권의 문어를 공략을 할 수 있다. 이게, 어, 제가, 어, 어제 오늘, 어, 군산권 선장님들과 통화하면서, 어, 얻게 된 팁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전달을 해달라는 게 선장님들의 의견입니다. 자, 요즘 그 군산권에서 많이 쓰는 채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 복잡한 문어 채비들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뭐 위에 뭐 너풀거리는 그런 반짝이들이 있는 그런 채비들도 어, 기본적으로 많이 쓰시지만은 요즘에 군산권에서 가장 많이 쓰는 채비 중에 하나가 이런 채비입니다. 직결 채비죠. 일 호, 일 호짜리 도래, 일 호 도래를 이용해서, 어, 직결로 뽕돌하고 그리고 에기 세 개, 세 개에서 한 네 개 정도를, 어, 직결로 이렇게 달아가지고, 어, 쓰시는 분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간결하면서 또한 속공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채비라고 지금 선장, 선장님께서 추천하는 그런 채비입니다. 일 호 도래 같은 경우는 어, 워낙 뭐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웬만한 문어를 뜯어내는 데는 뭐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지간해서는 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도래 일 호 도래에다가, 어, 뽕돌 그리고, 어, 에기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직결로 체결하셔서 쓰시고, 뽕돌은 지금 선장님들이 추천하시는 뽕돌이 기본 오십 호, 그리고, 어, 조금 무겁게 쓰시는 분들은 칠십 호까지도 쓰신다고 합니다. 좀 채비가 복잡한 채비 같은 경우는 칠십 호까지, 어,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기본 오십 호에다가 뽕돌 칠십 호 정도는 기본으로 가져가시라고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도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문어 채비를 할 때 직결로 쓰는 도래들입니다. 일 호짜리 도래예요. 어, 여기에다가 뽕돌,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어, 뽕돌 오십 호, 그리고 에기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어, 직결로 이렇게 다시면 됩니다. 뭐 저렴하죠. 어, 한 봉에 보통 낚시점에 가면은 한 천오백 원에서 한 이천 원 정도면은, 어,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어, 간단한 채비가 되겠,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쓰시면은 줄이 많이 날린다고 하니까 어지간하면은 간단하게 간결하게 채비를 해서 빠르게 속봉을 하고, 그 또한, 어, 옆에 조사님들하고 줄이 엉키지 않는 그런 간결한 채비를 써서 빠르게 문어를 낚아내는 그런 방법을, 어, 요즘 군산권에서 많이 쓰신다고 합니다. 자, 이 도래예요. 이 도래입니다. 음. 이 상표가 아니어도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낚시점에 가셔서 구매하셔가지고, 어, 도래를 좀 강하게 쓰시라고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제가 도래하고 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지금 군산권 문어를 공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채비가 지금 총 네 가지예요. 네 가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될 게 네 가지인데, 먼저 강한 대, 라이트 지깅대하고 그리고 뭐 문어 전용대, 이러한 대가 필요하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강한 도래, 일 호짜리 도래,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이제 합사의 적당한 합사를 선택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선장님께서 지금 추천하시는 합사는 삼 호입니다. 삼 호. 삼 호에서 사 호 정도. 또, 어, 군산팀 루비나 이 호 선장님은 한 이 점 오 정도를 추천을 하고 계신데, 그 이유가 있어요. 삼 호를 넘어가게 되면은 요즘 합, 합사의 성능이 상당히 좋아요. 합사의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강제로, 어, 바닥이 걸렸을 때나 문어가 강제로 움켜쥐게 돼서 결, 그, 결국에 꺼내지 못했을 때 줄을 끊어내야 되는데, 그 이상의 호수를 쓰게 되면은 줄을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줄이 도래에서 잘라지지가 않아요.
어, 끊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의 줄을 쓰게 되면은, 음, 사실, 어, 조사님들께서 그 강제로, 음, 끊어내질 못한다는 점. 그래서 선장님들께서 추천하는, 어, 호수가 바로 삼 호, 삼 호를 가져가시는 게, 어, 만약에, 어, 바닥에 그 채비가 걸려, 걸리거나 문어가 완전히 움켜져서 도저히 꺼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나마 줄을 끊어낼 수 있는 호수가, 적당한 호수가 삼 호다, 이렇게 선장님들이 추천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삼 호를 준비를 해 가시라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 지금 대하고 도래하고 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으로 또 선장님께서 중요하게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될 게 강한 바늘을 가지고 있는 에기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있죠. 왜냐면 중간에, 어, 문어의 무게가 지금 크게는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까지 문어가 자랐기 때문에 남해에선 보통 뭐 커봐야 이, 삼 킬로그램 어, 정도가 가장 큰 돌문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요즘 군산권의 베이트, 그러니까 문어들이 먹을 만한, 음, 베이트들이 워낙 그 많이, 어, 지금 풍성하게, 어, 일종의 식탁이 차려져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문어들의 먹성이 좋고 또, 어, 먹성이 좋은 문어들이, 어, 베이트를 많이 먹다 보니까 사이즈가 지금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까지 자랐대요. 그래서, 어, 지금 무게감이 상당하고 또한, 음, 바닥으로 움켜쥐었을 때 도저히 꺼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 에기, 그러니까 그 저가의 왕눈이 에기들 같은 경우는 바늘 자체가 아예, 바늘 자체가 아예 빠져버리는 거예요. 중간에 올라오다가. 그래서 문어를 놓치는 현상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장님들께서 지금 조금 가격대가 나가더라도 에기 자체를 조금 좋은 그런 에기를 가지고 오시라고 지금, 음, 당부를 드리고 있고, 어, 바늘 자체가 조금 뭐 고가가 아니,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검증된 바늘 자체의 강도가 어느 정도 검증된 에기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어, 선장님께서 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꼭, 어, 바늘 강도에 대해서 체크하시고 그리고 나서 문어 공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서 이제 군산권 문어를 공략하기 위해서 특히 십일월 시즌부터 십이월 초까지 시즌이 마감이 될 때까지, 어, 문어 후반 시즌에 필요한, 음, 채비들, 강한 대와 그리고 강한 도래 그리고 강한 줄 합사, 적당한 삼 호 합사, 그리고, 어, 에기까지 이렇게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이제 액션입니다. 지금 제가 그 해무니호 선장님하고 그 팀 루비나이호 선장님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서 예전에 무슨 문어 시즌 초반에도, 음, 동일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선장님들께서 보편적으로 그 문어, 어, 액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액션이 바닥에서 통통통통통통통통 이렇게 배가 조류에 따라서 따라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통통통통 바닥을 철저하게 찍어 내려가는 이러한 액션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선장님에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뛰어도 됩니까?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더니 그것도 안 된대요. 철저하게 바닥에서 붙여서 가야 된다. 그것도 살짝만 통통통통통통 튀겨서 가는, 통통통 튀겨서 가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끄셔야 되는, 바닥을 빡빡 긁고 가는 이러한 액션도 때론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채비 손실은 어느 정도 각오를 하시고 낚시를 하셔야 되는데, 어, 지금 선장님들이 지금, 음, 포인트 자체가 요즘에 돌이 많은 지역, 암반 지역보다는 어, 뻘이 많은 지역에서도 문어가 많이 낚인다고 하니까 뻘 지역에서는 어, 바닥을 철저하게 끌고 가는 이러한 액션도 뭐 충분히 효과적인 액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점 감안하시면서 될 수 있으면은 바닥에서 통통통통통통 조류를 따라서 내려가면서 액션을 주는, 너무 크게 이렇게 뭐 고패질을 안 하셔도 음, 된다고 하니까, 어, 통통통통통통 튀겨서 내려가는 이런 액션으로 문어를 효과적으로 공략하셔서, 어, 많은 조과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